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루입니다. 자, 이제 시즌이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 웃긴 게 아직도 못 보여드린 덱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지금 남은 게 팔신기로 전기deck, 뭐 용술 이즈deck, 일깨우는 자 뇸뇸이 아니면 자이라 덱, 이 정도가 남아있습니다. 자, 일단 신기루는 빛의 인도자입니다. 자, 일단 세주아니 이성을 먼저 붙여줄게요. 그럼 이제 자이라 덱을 갈 거냐 이즈리얼 덱을 갈 거냐 결정을 내려야 되는데, 자, 이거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이러면 이자를 참을 수가 없죠. 일단 돈을 벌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각을 여러 가지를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늘 증강체를 보고서 내가 어떤 거를 보험을 깔까, 그거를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일단 빌드업 자체가 신기루 쪽이다 보니까 신기루를 가도 됩니다. 자, 이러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증강체가 범용적인 게 나오질 않았다. 지금 갖고 있는 거에 가장 가까운 증강체를 선택을 하고요. 그럼 먹을 수 있는 거는 신기루 심장밖에 없습니다. 자, 이거는 이성이 좀 많이 붙은 상태다 보니까 그냥 레벨업하면서 나서스를 집어넣어 줄게요. 자, 신기루가 빛의 인도자로 나왔을 때는 제가 별로 좋지가 않다고 했습니다. 자, 대신에 다들 안 좋은 걸 알기 때문에 다이아를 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시너지만 본다면 좋진 않지만 겹치는 사람이 없어서 그만큼 또 잘 클 수가 있다. 그래서 오히려 좋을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땐 다이아 삼성각도 나올 때가 있고요. 자, 일단 레벨업 쭉쭉 당기면 됩니다. 아이템도 이제 다이아한테 줄 수 있는 뭐 대천사, 보석 건틀렛, 구인수, 총검 이런 아이템들을 만들면서 가면 돼요. 자, 그럼 지팡이나 연운템이 좀 많이 필요한데 먹지 못했을 때는 그냥 태불망 같은 거 먼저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요즘은 기병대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기병대를 가는 경우는 전기 과부하가 나왔을 때만 간다. 자, 그래서 웬만하면 수호자 쪽으로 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성이 많은 상태에서 이 연승이라면 당연히 오 레벨을 찍고 더 세게 집어 넣어주는 게 가장 좋긴 합니다. 근데 이것도 탐색을 해본 다음에 나보다 약한 사람들이 많다면 굳이 돈을 쓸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사소하지만 디테일을 신경을 쓰는 겁니다. 어, 잘 모르겠으면 그냥 오 레벨 찍고 더 세게 집어넣으면 됩니다. 자, 이 신기루 덱 같은 경우는 보통 사신기루에다가 수호자 기반으로 많이 선택을 해요. 혹은 이제 길드랑 많이 섞습니다. 근데 우리가 신기루 심장을 먹었다 보니까 이번 판은 육신기루까지 가도 상관은 없어요. 자, 여기서 눈호를 갖고 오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 근데 눈호 뺏겼습니다. 자, 이러면 그냥 비에프 하나 가지고 오는 걸로 할게요.
자, 우리가 삼 연승인 상태에서 눈으로 갖고 왔다면 기병대랑 사신기류를 바로 챙길 수가 있기 때문에 완전 대박인 상황이었습니다. 어, 뺏겼으니까 어쩔 수 없고요. 자, 지금 오 레벨을 찍고 기병대를 넣었는데 우리가 공격 수비 밸런스를 생각했을 때 수호자가 이성이 붙어 있습니다. 그럼 굳이 기병대를 넣는 것보다는 딜러를 추가해주는 게 더 좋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에는 요네를 쓰는 것보다 차라리 트위치 이즈리얼을 쓰는 게 더 셉니다. 근데 이번 판은 전체적으로 되게 약해 보여서 그냥 넘어갈게요. 그러니까 이즈리얼 트위치를 쓰면 더 세지만 요네를 팔아야 되기 때문에 그게 조금 아쉽다. 자, 요네를 버리는 게 아깝다면 그 육 레벨까지 찍어버려도 돼요. 그런 식으로 연승을 이어나가도 됩니다. 자, 저희도 지금 완전히 센 건 아닙니다. 어, 사이펜이 나왔습니다. 자, 신기루 심장을 먹은 상태이기 때문에 사이펜은 별로 좋진 않아요. 자, 하지만 사이펜 각 충분히 볼 수는 있습니다. 나중에 신기루 심장 없다고 생각하고 플레이를 해도 돼요. 자, 이거는 그 육 레벨을 찍어버리겠습니다. 자, 레오나 하나 빼주면서 사이펜 넣어주고요. 자, 우리가 정의의 손길이라는 아이템이 있으면서 비에프가 있어요. 그러니까 충분히 사이펜템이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그냥 증강체 없다고 생각하고 씨오유 사이펜 덱을 가도 상관이 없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 타이밍에 사 원 이상짜리의 유닛을 먹는다면 대격변이 남아있어요. 자, 지금 판테온도 나왔죠. 그럼 이제 레를 버리고 판테온을 넣어주면 됩니다. 전사가 들어갔습니다. 자, 씨오유만 들어가면 바로 씨오유 사이펜 덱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나르를 잡아야겠죠. 여기서 나오는 보상을 다 먹은 다음에 나르를 하나 잡으면 됩니다.
불을 쓸 걱정 마. 네 목숨 남겨줄.
자, 레오나 이성이 붙어있고요. 자, 나르 잡겠습니다. 자, 원래는 요네한테 들어간 아이템을 사이펜한테 넘겨주려고 했는데 지금 레오나가 이성이 붙어버렸습니다. 그럼 사이펜 잠깐만 창고에 갖고 있을게요.
감히 나랑 해보겠다는 거?
자, 이렇게 하고 나머지를 팔면서 이자를 보는 걸로 하고요. 나르도 필요하다면 나중에 찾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비치덱 같은 경우는 씨오유랑 나르, 잭스만 들어가면 오비치가 완성이 돼요. 그래서 한 마리씩만 있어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굳이 지금부터 갖고 있을 필요가 없다는 거고요. 근데 이거 졌네요. 어, 너무 아깝습니다. 그렇죠, 이거죠. 바로 대격변 갑니다, 이거. 자, 이러면 증강체 필요 없어요. 바로 돌리고요. 자, 삼 다시 이 아오신. 자, 심지어 소라카 나왔습니다. 자, 저희 두 번만 버티면 피 백이에요. 자, 피백 소라카. 자, 이러면 카이사 버리고요. 자, 템을 쇼진의 정손으로 바로 처리를 할게요. 난리 났죠? 자, 칠 레벨 찍고 레오나까지 넣겠습니다.
자, 이러면 완벽해요. 저희 어떻게든 두 번만 이기면 피 백이기 때문에 자, 소라카가 피 백부터 궁을 쓴다면 세 마리 정도는 삭제하고 시작입니다. 자, 이거 풀연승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사이펜 잡아놓기 잘했죠? 자, 이러면 더 이상 요네 같은 거 잡아놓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는 신기루는 머릿속에서 지워야 돼요. 지금 아오신의 강함을 이용해서 그냥 구 레벨까지 가고, 자, 그대로 용덱으로 전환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너무 고정관념에 잡혀 있었다면 아까 사이펜을 못 잡았을 거예요. 저희가 사이펜을 잡았던 이유, 연승이면서 충분히 신기루 심장, 실버 증강체이기 때문에 없다고 생각을 했다. 자, 그 부분을 몰랐다면 절대 사이펜 안 잡았을 겁니다. 대격변도 하지 못했어요. 자, 지금 덱 구성한 거는 제가 수호자 기반 애들은 다 내비뒀고, 자, 소라카 이제 고value 유닛으로 써주면서 아오신한테 아이템 들어갔으니까 폭풍을 추가해준 겁니다. 자, 쇼진의 정손이다 보니까 딜이 살짝 모자라요. 그거를 폭풍으로 채운 겁니다. 자, 이 타이밍에는 아오신이 궁만 쓰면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방템을 먼저 챙겨오는 것도 좋아요. 자, 우리가 용덱 가는 거 확정이 났으니까 망토를 갖고 오면서 용발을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자, 나머지 다 버리고요. 자, 라칸도 잡아놓을 수 있으면 좋습니다. 절대 질 수가 없습니다. 이 타이밍에 소라카는 신이에요. 자, 궁 쓰기도 전에 세 마리 삭제됐죠? 아니, 두 마리. 그러니까 모든 건 사이펜이 시작이었어요. 사이펜을 잡아놨기 때문에 판테온을 잡았고, 자, 그래서 대격변으로 두 마리 다 뽑은 거고요. 자, 아오신 말고도 뭐가 나오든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 타이밍에 쉬바나도 되게 셉니다. 자, 잠깐 자야 같은 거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딜이 모자르면 자야, 탱이 모자르면 라칸, 자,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중간에 나오는 좋은 유닛들만 쓰면서 가면 됩니다. 자, 소라카 궁 들어가고요. 자, 한 두 마리 정도 삭제되고 시작이죠? 대박! 끝났습니다. 자, 일 등 확정. 원래도 확정이었는데 완전 쐐기 박았습니다. 자, 우리가 쇼진이라는 아이템이 있으면서 피흡인 정손 있고 다 딜템이 모자른 상태에서 최고의 아이템이 나왔어요. 자, 곡궁을 이용해서 즈로 차원문을 만드는 것도 좋기 때문에 살짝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일단 리신이랑 이즈를 바꿔주고요. 자, 그래도 이제 혹시 모르니까 라칸 세라핀 써주면서 신비술사도 챙겨주겠습니다. 자, 곡궁 그냥 돌리고요. 자, 이온 충격기도 바로 주겠습니다. 자, 그래봤자 어차피 이자 이 원 차이예요. 돈을 아끼면서 팔 레벨 갔어도 됐는데, 자, 피백을 확실하게 유지하고 싶었습니다. 여기도 아오신이 있습니다. 여기는 칠 레벨인데 아오신이 두 마리입니다. 자, 이건 레벨을 많이 쓰면 위험했죠. 자, 마지막 증강체는 구 레벨 갈 수 있는 증강체, 돈에 관련된 걸 먹는 게 좋아요.
와, 왔다. 이건 용영웅 가겠습니다. 저희 용덱 가는 거 확정이었죠. 자, 고대의 기록 보관소 같은 건 아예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제 숲의 부적 같은 걸 먹으면서 아오신을 두 마리로 복사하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그래도 용영훈이 지금 상황에선 제일 좋으니까 먹겠습니다. 자, 이러면 쌩쌩이를 그냥 그대로 써줄게요. 자, 라칸 세라핀 들어가는 게 시너지만 봤을 때는 훨씬 좋은데, 자, 레오나랑 자크가 이성이니까 일단 그대로 쓰겠습니다. 자, 상대방도 대천사죠. 어, 찬란한 대천사가 딜템 중엔 진짜 거의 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 못 잡아요. 지금 이 아오신을 잡으려면 한 칠 요술이 나와야 되는데 타이밍이 너무 빠릅니다. 자, 그럼 세라핀 라칸 버리면서 그냥 오십 원 이자 보고요. 어차피 용영은 먹은 순간 다른 유닛은 다 필요 없습니다. 자, 소라카도 결국에 버릴 거예요. 이제 구 레벨을 가야지 육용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용영운을 먹고도 구 레벨을 못 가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럴 때는 그냥 원래처럼 삼용 써주면서 뭐 소라카 이런 것들을 그대로 유지해주면 됩니다. 자, 여기 빠른 판단으로 지금 닐라를 두 마리 찾았습니다. 이거는 못 이기죠? 지금 빠른 판단으로 조합을 완벽하게 구성을 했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피백 소라카는 못하기 때문에 힘이 쫙 빠졌을 거예요. 그럼 이제 천천히 그냥 구 레벨 가면 됩니다. 저희 앞으로 다 질 겁니다. 자, 템도 딱히 먹을 게 없죠? 자, 가장 만만한 거는 장갑 갖고 오면서 도장을 만들고, 자, 용을 여러 마리 쓰기 때문에 용들한테 도장 주면 효율이 장난 아니다. 자, 그냥 용이 여섯 마리, 그러니까 다섯 마리가 모이는 순간 바로 육용이 되니까 모이는 순간 바로 구 레벨 찍으면 게임은 끝이에요. 근데 최대한 돈을 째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플레 증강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되게 셉니다. 자, 지금 만약에 솜이 겹치지 않았다면 아까 그 빠른 판단이 닐라 삼성을 찍었을 것 같습니다. 자, 솜이 겹치는 게 다행입니다. 자, 다이아 이다스 잡고요. 자, 이러면 더 이상 레오나 같은 걸 쓸 이유가 없죠. 자, 그대로 그냥 오용으로 써버리겠습니다. 자, 오릴성이긴 하지만 이 타이밍에 오용 말도 안 되는 거고요. 자, 황슬지가 조금 아깝긴 하지만 저거는 굳이 아오신한테 넣어줄 필요 없습니다. 자, 이거는 그냥 다이아한테 줄게요. 그러니까 넣어줄 거면 이제 정의의 손길을 빼줘야 되는데 지금 피해비 없으면은 그냥 죽어버릴 확률이 큽니다. 조금 더 빨리 이다스가 나왔다면 그때는 황슬지를 썼을 겁니다. 어, 근데 생각보다 세게 진다. 자, 거학의 스태틱 이것도 그냥 받아도 상관없는데 그냥 넘어갈게요. 자, 방템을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원 루난 라위 이거를 먹은 이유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지팡이템이 많으면 좋으면서, 자, 루난 라위는 충분히 재조합기로 돌릴 수 있는 상황이 나왔어요.
자, 대천사의 고연포. 자, 이렇게 된다면 어차피 팔 원짜리 용들을 다 쓰는 조합입니다. 그래서 대천사 복원을 쉬바나나 아우솔 주시면 됩니다. 방어적인 유닛은 테라를 쓸 거니까 자, 테라템도 두 개나 있고요. 그럼 완제템에서 이제 하나 더 갖고 오면은 조합은 끝입니다. 자, 아이템도 완벽한 것 같아요. 자, 사실 지금 구 레벨 찍어도 상관없습니다. 너무 일성이다 보니까 조금만 더 돈을 더 모아서 가는 걸로 하고요. 자, 황설지로 돈만 뜯을 수 있다면 진짜 대박인데 자, 그거는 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슬슬 안 된다. 자, 아까 거기만 좀 늦게 만났다면 소라카를 이용해서 나머지 다 이겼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테라 나왔고요. 자, 소라카 이성. 자, 그냥 붙이지 않고 테라 쓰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좀 무리해서 그냥 구 레벨 찍고 육룡 넣었으니까 돈을 조금만 더 모아보도록 할게요. 자, 잘하면 이길 수 있어요. 자, 얘네들은 이제 일성만 들어가도 되게 세거든요. 잠깐만. 자, 한 번만 더 보겠습니다. 지금 약간 계산 오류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 이길 줄 알았는데 다 지고 있어요. 근데 방금도 이제 아오신이 궁만 썼다면은 충분히 이길 수 있던 상황이었죠. 그래서 배치를 조금만 더 신경을 써보겠습니다. 자, 이러면 그냥 돈 쓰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페어 잡힌 순간 한번 돌려보는 거예요. 자, 아우솔. 자, 이러면 이제 다이아가 필요가 없습니다. 자, 쌩쌩이 버리고 쉬바나 써주고요. 자, 쌩쌩이 템을 그대로 쉬바나, 나머지를 그대로 아우솔한테 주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조합을 이렇게 이제 팔 원짜리 용에다가 이다스를 쓸 거냐 쌩쌩이를 쓸 거냐 결정을 내리는데, 자, 지금은 빛비늘템이 좋기 때문에 이다스를 쓰겠습니다. 자, 이래도 지네요. 자, 이거 방템이 없기 때문에 신기루 문장을 갖고 오면서 신기루를 하나 넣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빛도자다 보니까 체력이 증가합니다. 자, 아오신 이성. 어, 생각보다 안 나온다. 자, 자석 재우기를 통해서 아이템을 빼주고 테라한테 넘겨주겠습니다. 자, 이래서 용덱을 갈 때는 제가 돈을 최대한 많이 모은 다음에 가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로 붙는 경우도 많지만 지금처럼 하나도 안 나올 때도 있어요. 아오신은 일성이어도 상관이 없지만 테라 이성이 훨씬 좋습니다. 자, 신기루 들어가니까 잘 버티죠? 자, 나중에 돈적인 여유가 없다면 이다스는 이성을 안 찍어도 됩니다. 이다스 찍을 돈으로 나머지를 이성을 붙이는 게 훨씬 중요해요. 자, 솔 잡고요. 자, 혹시 모르니까 침장을 다 맞지 않게 쉬바나만 왼쪽으로 더 당겨주고요. 잘 당겼죠? 자, 이거 궁 쓸 수 있을 겁니다.
나중에 럭스한테 한 방에 죽을 수도 있는데 그거는 스택이 조금 쌓였을 때 얘기예요. 자, 이제 별은 이기죠. 오히려 럭스가 마나를 채워주는 용도로 쓸 수 있습니다. 자, 보석 건틀렛 한 개 더 나온 거는 쉬바나를 주면 되고, 만약에 지팡이템이 더 있었다면 그때는 이다스를 버리면 됩니다. 자, 솜들이 끝까지 살아남아가지고 이제 삼성은 안 나올 것 같아요. 자, 황슬지 팔십 원 모으는 거는 이성 다 붙인 다음에 모으는 게 좋습니다. 자, 저거 하나 때문에 이성작을 포기할 순 없고요. 자, 이제 한 마리씩 남았습니다. 조금 까다로운 거는 닐라랑 자이라입니다. 그래서 닐라를 피, 피하기 위해서 오른쪽으로 도망쳤고요. 자, 서풍에 뜨는 건 괜찮습니다. 대천사가 들어가 있을 때는 뜨는 동안 어차피 스택이 쌓이니까 좋아요.
궁극의 기쁨이여.
뜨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테라가 이성이면 떠도 상관이 없는데 일성이니까 궁을 못 쓰는 경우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닐라도 견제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보니까 지금 여기는 배치를 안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당연히 닐라를 이용해서 좀 따라올 줄 알았는데 가만히 있네요. 괜히 나 혼자 섀도우 복싱 하다가 맞았다. 자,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정리를 했습니다. 자, 이런 거는 아우솔이랑 아오신을 둘이 같이 붙여놓으면 안 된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자, 한 명은 물리더라도 한 명은 프리 딜을 시켜야겠죠. 자, 닐라 물리지 않게 계속 피해 다니는 거고요. 자, 우리한테 지금 중요한 거는 아오신이니까 아오신을 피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이러면 피했고요. 그러니까 궁 한 번만 쓰면 질 수가 없습니다. 자, 일단 이 등까지는 왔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저분이 배치를 생각보다 많이 안 본다는 걸 알고 있는 상태죠. 자, 성배는 별로 필요가 없지만 아우솔 이성이기 때문에 갖고 오겠습니다. 자, 이거 성배에 집착하면 절대 안 됩니다. 자, 배치를 이렇게 한다면 지금 아오신 한번 지킬 수가 있고요. 자, 닐라 보니까 거의 이쪽으로만 오는 것 같습니다. 자, 오른쪽만 잘 도망다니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이제 배치를 보는 것보다는 약간 최적의 배치를 선택을 한다. 자, 우리도 이제 닐라가 나오진 않았는데 상대방도 안 나왔습니다. 이거 만약에 닐라 삼성 나오잖아요? 그럼 배치를 어떤 식으로 하느냐? 아오신을 일렬로 올려요.
궁극의 기쁨이여.
그러니까 궁을 빨리 써야 됩니다. 닐라가 다 정리하기 전에 궁을 쓰게 하기 위해서 일렬로 올리는 겁니다. 그죠? 여기 배치 계속 그대로죠. 그러니까 이렇게 사람마다 약간 습관적인 게 있어가지고 이런 부분까지 체크할 수 있으면 되게 좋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